도움이 절실하다며 연락을 해온 선경 씨는 무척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모습이 안 찍히는 거죠.
며칠을 연달아 누르거나 하룻밤 사이 몇 번씩 초인종을 누른다는 의문의 방문객. 그는 집 앞이 아닌 일 층과 지하의 공동현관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간다는데요. 집 인터폰 앞에 초인종이 울릴 때마다 화면이 찍히도록 블랙박스까지 설치했지만 누군지 알아내는 데는 실패했답니다. 그러다 지난 칠월 인터폰 화면에 작은 단서 하나가 포착됐는데요. 인적이 드문 새벽녘 작은 손수레를 끌고 가는 한 남자의 뒷모습이었습니다. 그가 새벽마다 초인종을 누르던 사람일까요? 그런데 초인종뿐만이 아니랍니다. 며칠 전부턴 이상한 전화들에 시달린다는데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보세요? 따가닥? 여보세요? 따까닥? 거부했죠. 그럼 바로 또 울려요. 어저께 밤에 열한 시 넘어서도 왔었어요.
번호도 전부 다르게 걸려왔는데요. 대체 누가 이러는 걸까요? 전화국에 직접 확인을 해봤습니다.
공삼일 칠일이.
네.
아, 그리고 공삼이 오공오.
공중전화요. 네. 예, 이것도 공중전화입니다, 고객님. <laughs>
아, 집 전화번호나 광고성 전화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 공중전화, 백 퍼센트 공중전화셨어요.
발신자를 숨기려는 의도인 걸까요? 그런데
십일월 삼일 오후 아홉 시 육 분에 서울 번호예요. 공이 여보세요 하고 받았더니 이제 그만하자 하고 끊는 거예요. 남자분이. 그래서 끊길래 제가 바로 했어요. 이 번호로. 왔던 번호로 바로 눌렀는데 안 받아요.
그때
이게 뭐예요?
서울 번호. 저 여기 이 시간에 서울에서 전화 올 데 없어요.
받아보세요.
또 말없이 끊어집니다. 역시 낯선 번호였는데요.
끊어지네요.
어제 열 시 오십이 분.
열 시 이십 분. 혹시 의심가는 사람
끊임없이 나한테 자꾸 태클을 거는 누군가는 있어요. 저희 밑에 시, 밑에 사시는 분.
아래층이?
네.
이사 온 지 사 년이 지났지만 입주민 중 그의 얼굴을 제대로 본 이가 손에 꼽을 정도라는데요. 그런데 왜 아래층 남자가 선경 씨를 괴롭힌다는 걸까요?
그분은 제가 너무 시끄럽대요. 나더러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 층간소음을 주장하며 인터폰으로 연락을 해왔다는 남자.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여기 지금 저기 밑에 에서 계속 인터폰하고 말도 안 하는데 지금 인터폰 들어오죠? 내가 통화 누를게요. 여보세요? 어, 끊었어요 또.
그렇게 집요하게 인터폰을 울린 지 수개월. 아무리 조심을 해도 아래층 남자는 더욱 거칠어졌는데요.
당신네들 내가 오늘 오늘 밤 내가 어? 밤새도록 괴롭혀줄 거야.
뭐라고요?
밤새도록 괴롭혀줄 거라고 내가. 어?
오늘 밤 어쩔 건데?
오늘 밤 어떻게 어떻게 네가 좋아하는 짓 해줘야지.
뭐? 나한테 연락하지 마. 마지막으로 내가 경고했어.
할 거야. 그러니까 왜 애들 데려와서 놀아 이 씨.
뭐?
욕설까지 들었던 선경 씨는 억울하답니다. 집에서 소음을 일으킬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이제 딸하고 저하고 둘이 생활을 해요. 근데 이제 딸이 학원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집이 많이 비워져 있어요.
그날 밤 우린 집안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해 직접 소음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새벽이 되자 바닥을 울리는 소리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두들기는 거예요? 새벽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시간 안 가려요. 안 가리고 많이 짧게 짧게 두들기만 해요. 한번 이렇게 두들기기 시작하면 쭉 길게는 한 시간.
발바닥이 울릴 만큼 센 진동. 남잔 거실과 방을 이동하며 소음을 발생시키고 있었습니다. 분명 생활소음이 아닌 천장을 두들겨대는 소리였습니다. 대체 왜 그러는지 직접 만나 물어봐야겠습니다.
계세요? 계세요?
안에서 인기척이 들렸지만 남잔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소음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그의 아랫집에 사는 주민이었는데요.
출근하고 뭐 할 때 이렇게 해서 이게 여기가 이게 문이 닫혀요.
네.
안 들리는데 이 소리 이렇게 닫거든요. 그거 갖고서 내려 찍어요. 뭘로. 알람을 일부러 삼십 분을 틀어놔요. 니네 죽어봐라 이건 거죠. 두 시부터.
그건 저도 녹음했어요.
두 시요?
네, 새벽 두 시.
예.
항상.
새벽 두 시에 알람을요?
네.
네, 이 음악 소리는 새벽 네 시에도 나는 거예요. 알람?
위층에서 들리는 소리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큰 알람 소리. 새벽마다 울리는 알람에 잠을 설친 게 벌써 일 년이 돼간답니다.
새벽 두 시에 이렇게 알람 소리가 계속 난다는 거예요?
항상. 네, 일부러 조기 사이에다가 뭘 꽂나 봐요.
가장 기가 막힌 건 집이 비었는데도 시끄럽다며 소음을 낸다는 겁니다.
이월 일일부터 미국 갈 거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계속 쿵쿵쿵쿵 찍고 난리가 난 거 언니 없는 거 저희는 알자. 언니가 너 왜 그러냐 도대체.
유월 말. 어, 유월 말.
그랬더니 언니 때문에 그렇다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언니가 그랬거든. 개미 한 마리도 없을 거라고.
응, <laughs> 개미 한 마리도 없을 거라고 했는데 우리 집에서 소음이 난다 그랬대요.
남자가 소음을 내는 건 분명했지만 그가 초인종을 누르고 전화를 걸어온 사람과 동일인이라고 단정 지을 순 없습니다. 그런데 선경 씨가 남자를 의심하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답니다. 삼 년 전 남자의 이웃이었던 박성문 씨. 그를 만난 곳은 법원 앞이었습니다.
법원을 왜 오신 거예요?
오늘이 이제 항소, 내일이 만기.
항소요?
예, 재판, 그런 민사 재판 했으니까. 그러니까 밤새도록 계속 쿵쿵쿵 그 둥둥둥 하는 소리가 밤새도록 베이스 소리가 날 때도 있고, 새벽에 자다 보면은 갑자기 막 그러니까 저희 집 현관문, 현관문 막 쿵쿵쿵쿵 거리니까 새벽에 이제 깨서 나가 보면은 없는 거예요. 근데
결국 육 개월 만에 이사를 했다는 성문 씨. 소송을 당하면서 성문 씨는 남자의 모습을 영상 속에 담아놨답니다. 장맛비가 내리는 여름, 그는 겨울용 점퍼에 긴 바지, 그리고 검은 장갑까지 끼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영상 속 남자의 모습이 어딘가 낯익습니다. 남자의 손에 들린 손수레. 선경 씨 집 인터폰에 나타났던 모습과 비슷해 보이는데요. 선경 씨의 추측대로 스토커처럼 초인종과 전화 테러를 해온 남자가 이 아래층 남자일까요? 며칠 뒤 선경 씨로부터 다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다녀가시고 현관 앞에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방문한 이후
이게 뭐예요?
현관 앞에 붙어 있었다는 메모 한 장. 그것은 살인일지라는 제목의 섬뜩한 메모였습니다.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응.
저희 다녀간 이후로요?
응.
선경 씨 집 현관에 붙어있던 살인일지라는 제목의 메모.
어머님이 본인에게
살인 행위를 하는 거라고. 그 내용 증명도 이거 있지도 않은 사실을 내용 증명으로 만들어요.
예전에도 그가 비슷한 내용 증명을 보내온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번 메모도 아래층 남자가 붙여놓은 것이 분명하다는데요. 취재 도중 우리는 아래층 남자가 이사 오기 전에 살았다는 서울의 한 아파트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아랫집, 제가 그냥 듣기로는 한 달 만에 이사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랫집이요?
여기 층인데 밑에서 올라올 수가 없는데 밑에서 소리가 올라온다고 막 위에서 밤새 망치로 두드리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초인종을 누르고 사라지는 사람을 확인하기 위해 선경 씨와 아파트 관리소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초인종이 울리던 새벽, 아파트 씨씨티비에 나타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손수레를 끌고 오는 아래층 남자였는데요.
근데 보세요. 우편, 우편함을 볼 때 내 말은 우리가 위쪽이고 쟤네는 저 안쪽이라고요.
예.
우리 우편함을 보잖아.
교묘하게 씨씨티비는 피했지만 맞은편 유리창에 선경 씨 집 우편함을 살피는 남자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우편함을 살핀 남자는 다시 밖으로 나가더니 공동현관 앞 초인종을 누릅니다. 가족도 없이 혼자 산다는 그가 이 새벽 시간 누구의 집 초인종을 누르는 걸까요? 바로 그때
어?
창밖으로 그가 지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급히 남자가 있는 곳으로 향했는데요. 영상 속과 같은 검은 점퍼를 입고 있는데요. 그의 손엔 오늘도 손수레가 들려 있습니다. 왜 그동안 이웃을 괴롭혀왔는지 그에게 궁금한 것이 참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후 도착할 버스는
어디 사시죠? 사시는 분.
왜 그러시는데?
위아래층에 좀 소음을 일으키신다고 했는데
한번 그 집 가서 지금 한번 문 밖에서 한번 들어, 문 밖에서. 지금 굉장히 소음을 내고 있어요, 지금. 지금 제, 제가 피해자예요. 제가 내용 증명도 보낼 거예요.
소음을 왜 내시는 거예요?
제가 소음 안 내요, 저는.
살인일지라고 붙여져 있던데 그 선생님 붙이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저 집에서 계속 소음 내고 다니는 걸 내가 기록을 한 거예요. 계속 일부러 소음 내고 그런 거는 살인행위다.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거, 그것 때문에 저에다 일을 벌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하지만 설령 소음이 들린다 해도 그가 했던 행동들을 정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새벽에 벨을 누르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아, 그건 대답하고 싶지 않아요.
안 누르셨다는 건가요?
저 여자가 이제 낮에 그러잖아요. 낮에 날 괴롭히잖아요. 낮에 저는 자는 시간이에요. 그 여자가 자는 시간이잖아요. 그때 항의하는 거죠. 제가 이제 뭐 낮에 그러면 더 좋아해요. 음, 저 여자가. 그것도 힘들어요, 굉장히. 위에다 이렇게 하는 건 상당히 힘듭니다, 그거. 그거 한, 만약에 삼십 번을 했다 그러면 땀 뻘뻘 나요.
우리의 긴 설득 끝에 남자는 자신도 잘못이 있다며 앞으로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나는 최대한 주의할 거예요. 주의할 거고, 그러니까 앞으로 뭐 소음도 뭐 일체 서로 내지 말고, 뭐 법적인 조치도 하지 말고, 다 그냥, 그냥 평화롭게 사는 걸로.
소음에 집착적으로 행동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는 소리다라고 받아들이지 않고 혹시 나를 어떻게 해하기 위해서, 나를 좀 괴롭히기 위해서 하는 소리가 아닐까라고 의심했던 것이 점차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생각으로, 사실로 믿는 어쩌면 망상적 단계로까지 발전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래층 남자의 약속으로 아파트엔 평온이 찾아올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정말 신고해야겠어요.
아니, 어디서 애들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어갖고.
연락을 받고 급히 가보니 선경 씨의 신고로 이미 경찰까지 출동한 상황이었는데요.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침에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우리 집 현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근데 현관 앞에 진짜 피디님 어떻게 있었냐면은 그냥 처음에 와서 이렇게 있었던 게 아니고 이 구석에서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강아지 발소리가 들렸다고요?
아니, 애들 발소리가 들렸다고.
당신이 그러면 일부러 소음 낼 때 뭐를 상상하고 소음 내셨어요? 이렇게 팍팍팍 하면서 팍팍 내가 자는데 위에서 아줌마들 애들 데리고 와서 소음 냈어 안 냈어?
없어요.
냈어 안 냈어!
그는 그동안 윗집 선경 씨가 소음을 낸 증거라며 우리에게 일지를 제시했습니다.
그 보안 실장님한테 부탁을 한 겁니다. 제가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록을 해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이거.
하지만 그 기록들은 전부 자신이 소음이 들린다며 관리실에 민원을 넣은 기록에 불과했는데요.
근데 쿵쿵 소리 막 처음에 나더니 그 다음에 애들 뛰어다니는 소리 나고 계속 한 삼십 분 동안 그러다 갔습니다. 그 마지막 날에 표시돼 있는 거는. 응. 네 이사 갈 거예요 분명히 나. 더 이상 여기서 못 살아요 나는. 내가 당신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
이웃들의 소음으로 괴롭다는 남자. 사는 곳을 옮기면 그에게 평화가 찾아올까요? 진짜 자신을 위협하는 건 이웃이 내는 소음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낸 마음속 불안이라는 사실을 그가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